아이 둘만 낳으면 새 아파트를 평생 공짜로 드립니다. 최근 부산시가 발표한 파격적인 주거 정책 들어보셨나요? 집값 걱정 때문에 결혼과 출산을 망설이는 청년과 신혼부부들을 위해 부산시가 직접 나선 건데요. 오늘 세상톡톡이 전국 최초로 시행되는 이 놀라운 정책의 진짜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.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꼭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이번 정책의 핵심은 부산시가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한 신혼부부에게 자녀 수에 따라 거주 기간과 월세를 파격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. 먼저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는 최대 7년간 월세를 지원받으며 안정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. 만약 거주 중에 자녀를 한 명 낳으면 거주 기간이 최장 20년으로 크게 늘어납니다. 20년간 집 걱정 없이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거죠. 그리고 가장 파격적인 혜택. 자녀를 2명 이상 낳으면 월세 부담 없이 평생 그 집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. 부산시는 2030년까지 이러한 혜택이 적용되는 공공임대주택을 총 1만 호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물론 소득이나 자산 기준 등 구체적인 신청 자격은 향후 발표될 공고를 통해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하지만 부산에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면 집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말이 나오도록 하겠다는 것이 부산시의 목표입니다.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이번 정책이 저출생 문제 해결에 좋은 신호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카카오톡으로 부산에 사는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.